자, 가운데 하단에 있는 경찰, 까만 옷 입은 경찰을 주목해 주세요. 자, 굉장히 폭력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손을 써가지고 밀치고 때리는 위협을 했어요. 여러분, 이런 거 보셨나요? 네, 이런 거 보셨나요? 경찰이 왜, 아니 보면은 진압할 만한 상태도 아니에요. 뭐 지금 상대방이 뭔가 뭐 지금 진압해야 되는 대상도 아닙니다. 그냥 서 있었어요. 그런데 경찰이 갑자기 와가지고 손으로 밀치더니
지금 뭔데요, 대군이?
잠깐만. 유튜버거든요. 뭐 당한 거예요?
저 치려고 있어요. 밀어가지고 저를 민 다음에 얼굴 치려고 했어요, 저.
어. 얼굴을 치려고 그랬어?
네. 그래, 시민들이 막아가지고 제가 안 당했지, 시민 없었으면 저 바로 자살당했습니다.
주먹을 댔구나. 그러네요. 그러네.
이게 폭력하는 게 우리들 세금으로 이렇게 나온 건데 시민을 치려고 합니다.
아니, 경찰이 왜 저래?
이게 정당한 경찰입니까?
말도 안 됩니다.
네, 그쵸.
예.
여러분 나와주세요.
예. 이게 뭐야? 이게 경찰이야? 끊어, 끊어, 끊어! 이게 뭐야?
대통령 나가게 지키는 거야, 이게 지금. 그래서 길 터줘. 왜냐하면 길 터줘. 대통령 나가.
아우, 경찰이 여기 들어와서 아우. 아이고, 아이고, 넘어져, 넘어져, 밀지. 팔로 밀지 마. 팔로 밀지 마. 넘어져. 넘어져. 균형을 잃어요, 균형을. 균형을 잃어. 팔로 밀지 마.
밀릴 데가 없는데 미는 거예요.
야, 개새끼야! 시민이야, 우리는. 어제 개새끼야! 너무 위험하잖아, 이거. 이런 공부집행이 어딨어? 너무 위험하잖아. 너무 위험하잖아. 야, 너무 하지 말라고. 너무 위험하잖아. 이게 무슨 공무집행이야? 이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소방관들이 당황했어. 경찰이 너무 폭력적이에요.
아니, 당해보니까 어때? 당해보니까. 당해보니까 어때?
무슨 경찰이 이런 경찰이 있어? 폭력 경찰! 경찰 물러가라!
그런데 잘 보세요. 여기 이 경찰이 제 바로 앞에 있는 경찰이 계속 웃어요. 계속 웃어요. 그래서 제가 강하게 항의했습니다.
여기까지
재밌어요? 웃어? 웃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재밌어? 재밌냐고?
나가!
자, 안 웃었으면요 아마 버텼을 거예요. 근데 바로 도망갑니다.
우리 하나 죽겠네. 왜 웃어? 싸우지 마세요. 그냥 밀지 말라고만 하세요. 싸운 게 아니고 말하는 거야. 알아요. 나가! 저 개새끼가 계속 웃잖아. 아씨, 기분 나빠 죽겠네 진짜. 경찰! 책임질 거야! 경찰들 때문에 시민들 다쳤다! 경찰!
너무
꺼져 개새끼야!
너무 위험하잖아 이거.
씨발!
대통령 나가게 킵 거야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 중간에 앰뷸런스가 있었습니다. 왜냐? 다친 사람이 있었거든요.